지금 제가 있는 곳은 울산 중구에 있는 함월루입니다. 저는 여행을 할 때 야경이 유명하다고 하면은 반드시 한번 가보는 편인데요. 울산도 야경을 보는데 아주 유명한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그곳이 지금 보이시는 함월루가 되겠습니다. 소망지라고 있네요. 함월루 소망지. 이제 새해가 밝았으니까 이게 새해 소망을 적어서 이게 사람들이 매달았네요. 소망지는 여기 안에 있고요. <clears throat> 저로 또 가볼까요? 조명이 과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부족하지도 않고, 특히 저 초승달 모양의 조명이 되게 인상 깊습니다. 이렇게 사진을 찍어도 잘 나오겠죠? 대청마루에 올라가서 울산 시내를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와, 마루가 엄청 넓네요. 후, 확실히 오늘 낮에 비가 와서 그런지 하늘이 정말, 야경이 정말 멋있습니다. This is 울산 야경. 여기서 보이는 울산 시내 모습이 정말 아름답군요. 야, 저기 멀리 울산의 공업단지도 보이고, 이 앞에는 또 울산의 주거단지, 저기 바다 너머는 또 조선소까지. 이야, 울산의 랜드마크 울산대 관람차도 보이네요. 야, 이런 거 드뭅니다. 예. 여기는 울산에 오시면 만약에 울산에서 하룻밤 숙박을 하신다면은 무조건 오십시오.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대박.